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하고 있는 배우 박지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쉴 때 뒹굴거려요. <laughs> 아니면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만나서 수다 떨고 그런 데서 에너지를 많이 얻는 것 같아요. 매번 항상 인터뷰를 할 때마다 나오지만 더블유에스 오공의 허영생 씨, 요새 자주 보는 거는 수현이? 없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결이요? <laughs> 비결? <laughs> 그들은 날 너무 편하게 대하던데 <laughs> 좋은 거 맞나요? 얘기가 잘 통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조금 거부감 없이 대하는 것 같고 그들도 저한테 거부감 없이 다가와주고, 여담이지만 이번에 종방연을 이제 배우들끼리 했는데 뭐 캐릭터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편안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오히려 이제 광수 형이나 도엽이 형이 조금 저를 불편해하고 <laughs> 나온 모습 보고 첫 등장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되게 준비하느라고 너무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모든 게. 스타킹 신고 뭐 속옷을 입고 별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냥 되게 잘 입고 그냥 찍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이걸 입고 있는 나 자신을 보면서 현타도 좀 오고 <laughs> 응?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비 누나는 제 원래 메이크업 선생님이셨고요. 친구로서 한 십 년을 지내다가 저도 군대 끝나고 뭐 우리 언제 뭐 같이 재밌는 거 하자 하자 말만 하다가 작품 대본을 받았는데 너무 필요한 씬인 거예요. 그래서 도움 요청을 했죠. 이제 첫 등장 씬을 누나가 도와줬고요. 그 후에는 저희 샵 선생님들이 마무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나 여잔데 나보다 예쁘면 어떡하지? 이런 <laughs> 댓글이 자주 보였던 것 같아요. 이 캐릭터를 함으로써 어찌됐건 미디어에 보여지고 시청자들이 받아들이기에 뭔가 거부감이 안 들어야 된다라는 게 조금 컸었는데, 그런 뭔가 걱정했던 거와는 달리 그 캐릭터 자체로 좀 봐주신 것 같아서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끝나고 디엠도 막 왔었는데 실제로 트랜스젠더인 분이 가볍게만 표현하지 않아 주어서 너무 고맙다고 잘 봤다고 이런 디엠을 받았어요. 그들의 감정을 감히 헤아릴 순 없지만 캐릭터가 그렇게 비춰지지 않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다행이었고 그걸 보고 굉장히 뿌듯했어요. 요새는 일? 제가 요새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수현이라는 친구와 저랑 함연지라는 배우랑 유하형이라는 이제 신인 배우 형이랑 유튜브 채널을 오픈을 했어요. 웹드라마 만들고 미디어 창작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공개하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상기시켜 주세요. 막 주변 사람들이. <laughs> 현장에 갔을 때 이제 배우들끼리 장난을 많이 치죠. 뭐 나이는 많으시지만 뭐 연차가 제가 더 높다고 해서 어, 지빈 선배님 준비하시죠. 뭐 이러고 장난들을 이렇게 치시죠. 근데 오 년 차입니다. 전역한 지 오 년 됐거든요. 안 돌아보면 안 돼요? <laughs> 돌아본다면 대체적으로는 다 그 나이에 비해 과분한 사랑을 받았고 너무 행복했던 부분도 많지만 제 나이에서 놓치고 간 경험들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찍고 있는 작품이 있어서 아마 조만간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발 아프지 마시고요. <laughs> 모두가 건강했으면 좋겠고 조금 편안해졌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